아, 저 한 여유 자금이 한 삼억 정도 있거든요.
네.
그래가지고 자녀 명의로 재개발에 한 투자해 보고 싶어서 가는데요.
네. 네. 관심 있게 보신 지역이 좀 있을까요?
예, 논현동 있잖아요.
네.
그 논현동 초등고, 초등학교 우편에 거기 언주역하고 학동역 사이 있잖아요.
네. 네.
거기하고 음, 송파구 잠실 본동 그 상단에 그 잠전초등학교 우편 그래 봤어요.
네. 네. 음. 알겠습니다. 어, 아마 저희 방송도 관심 있게 보셨던 것 같은데 그래서 이제 자녀 명의로 재테크를 한 삼억 정도로 해주고 싶다. 논현역 근처에 하나 그리고 잠실 본동에 하나 말씀 주셨거든요. 대표님께 여쭤볼게요. 인사 나눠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예, 방송 잘 보고 있어요.
시청자님, 우리 두, 에, 에, 방, 뭐라고요?
아, 방송 잘 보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잘 봐주세요.
예,
지금 자녀에게 좋은 아파트를 만드는 중요한 주춧돌을 세우는 거기 때문에 아주 심각하게 제가 간단하게 답변 드릴게요.
예,
논현초등학교 있잖아요.
예, 예.
여기 논현동은 투자하지 마세요. 그냥.
아,
논현동은 일단 월세 많고요. 주택가에 업무용 많아가지고 재개발이 제가 생각할 때 내 평생 안 될 것 같아요. 그 된다고 노후도 하는 이 사람들 있잖아요.
아,
다 장사꾼이에요. 내가 생각할 때. 여기는 월세 받는 곳이에요. 그 월세 받아서 자녀에게 아파트 만들어줄 수 없잖아요.
예, 예,
예, 아까 보신 아까 잠전초등학교 있는 데 있죠. 잠실 본동 있죠.
예, 예.
여기 무조건 하세요. 여기는 때가 이르렀습니다. 때가 이르렀어. 노후도 충족하고요. 그리고 여기 지구단이 있는데요. 여기는 제가 송파구청에도 물어봤는데 여기는 재개발하면 다 풀어준대요. 그래서 주민들의 의식도 이제 고취돼 있어요. 더 중요한 거, 단독주택이 많으면 재개발이 잘 돼요? 안 돼요?
아, 잘 돼요. <laughs> 아, 아, 잘 안 돼요.
에? 안 되죠. 단독, 단독주택은 무조건 반대파예요.
예, 예,
월세 받아 먹으려고.
예, 예.
그런 데가 논현동 같은 데거든요. 그런데 여기는 이제 빌라가 많이 들어서서 순화돼 가지고 빌라가 단독을 이길 만한 그러한 동의서가 나와요.
아,
그래서 여기 하시기 바랍니다. 여기 뭐 아, 엘리트 가격, 가격이 높죠? 여기는 잠실, 아, 여기 이 송파구의 대들보 같은 동네이기 때문에 반드시 성공합니다. 아시아 선수촌 있죠. 정신여중고 있죠. 아주중학교 있죠. 아파트 들여사면 엘리트 이상 더 비싼 가격에 아파트가 나올 지역이다. 그래서 강력 추천드립니다.
아, 예. 저기 한 가지만 더 여쭤볼게요.
예. 예, 예.
그, 어, 분리형 원룸이 한 삼억 삼천하고, 그 투룸이 한 오억 정도 하던데 그 금액이면 괜찮은가요?
예. 그 정도면은 다시 거기에 한번 물어보세요. 너무 싸서 내가 보기엔 그런 물건은 없을 것 같다. 잠실 본동에 삼억 오천짜리 아파트, 이게 빌라가 있을 수가 없거든요.
분리형 원룸이요.
예?
분리형 원룸. 원룸.
분리형 원룸?
예, 예.
그러니까 일 점 오 룸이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일 점 오 룸에 삼억 얼마? 삼억 오천?
예, 예.
전세는 얼마래요?
뭐, 그냥 월세예요.
월세.
예, 예.
이게 만약에 전세가 이억 오천, 일억 팔천, 이억만 가더라도 일억 오천 투자할 거 아니에요.
예, 예.
없어. 이거 이런 물건 사기가 힘들어요.
예,
월세면요. 빌라가 참 좋죠. 월세 받으면서 재개발 받으면서 아파트 나오니까 굉장히 투자 가치, 오피스텔 아파트보다 더 낫거든요. 제가 보건대 이게 전세로 들어가 있다라면 최소한 사억은 넘는 물건이에요.
예.
재개발은 말이죠. 무조건 제 코딱지가 좀 작은데 코딱지처럼 작은 거 사는 게 좋거든요.
아, 예, 전세가 없더라고요.
아파트. 예, 그러니까 내가 보니까 월세, 이렇게 월세 소득자들이 많아요. 돈이 많아서 자기 자본이 많은 사람들이. 그래서 월세 끼고 사면은 내 돈이 많이 들어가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지금 가격 갭, 갭 투자가 많이 들어가 싼 것 같아요. 이거 물건 제가 보기엔 매우 좋아요. 일 점 오 룸 사세요.
음,
그리고 아까 투룸 있잖아요.
예, 예.
투룸하고 일 점 오 룸하고 아파트 재개발하면 아파트 일 점 오 룸은 몇 평형 받을까요?
이, 이십오 평?
제가 말씀드릴게요. 전혀 모르는 것 같으니까. 일 점 오 룸도 이십사 평형 받고요.
예.
투룸도 이십사 평형 받아요.
아, 예.
그러니까 지금 내가 소액을 투자하는 게 더 유리하거든요. 무조건 재개발에서는요. 원룸이나 일 점 오 룸 투자하는 게 더 이익인데 이게 우리나라 건축법상 투룸이 많이 나오고 원룸이 별로 안 나와가지고 매물이 별로 없을 거예요. 일 점 오 룸 무조건 사시기 바래요.
예.
예, 투자 성공 잘 하실 거고 저 믿고 사주시면 자녀분들이 엄청 좋아할 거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마치도록 할게요.
예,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